안녕하세요 여러분. 늘감동 채널의 다연입니다. 트로트 다들 좋아하시죠? 어느 가수를 좋아하시는지 댓글로 가수 이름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부산에 큰 행사가 있어서 소식을 가져왔어요. 이천이십오 년 제이십일 회 현인가요제가 오는 팔월 이일과 삼일 이틀간 부산 송도해수욕장 백사장에서 펼쳐집니다. 첫째 날인 팔월 이일 토요일 저녁 육 시 삼십 분에는 개막식과 함께 전국 예선을 통과한 열다섯 개 팀의 뜨거운 경쟁이 시작되고, 이튿날인 팔월 삼일 일요일 오후 칠 시 삼십 분에는 본선 무대와 함께 대상금운동장려상 시상식이 열립니다. 누구나 선착순 무료 입장이 가능하며 주최 주관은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후원은 부산 서구청과 부산광역시가 맡아 완벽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이 가요제는 고 현인 선생님의 음악혼을 기리며 국내 창작가요를 활성화하고 차세대 신인 가수를 발굴한다는 뜻깊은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첫째 날 축하 공연으로 트로트의 전설 태진아, 개성 넘치는 남성 듀오 도시아이들, 가요계 레전드 장은숙, 실력파 손민채, 이영화, 하태화 가수가 바닷바람을 가르며 흥겨운 무대를 선보입니다. 둘째 날 본선 무대에는 미스터트롯 우승자 김용빈, 리틀싸이 형제 황민우, 황민호, 트로트의 황제 설운도, 신예 강민주, 그리고 전년도 대상을 거머쥔 홍소리가 열정 가득한 축하 공연으로 관객의 환호를 이끌어냅니다. 인기 가수들의 화려한 무대와 예비 가수들의 꿈을 향한 도전을 함께 즐기며 더운 여름날 시원한 부산 송도 바닷가에서 좋아하는 가수들도 만나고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 가수들도 미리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늘감동 채널의 다연이었습니다. 댓글에 좋아하는 가수에게 응원의 메시지도 남겨보세요.